오피스 와이프 뭐 이런 것처럼 낯설어요.
문화 썰어요. 윤리에 어긋난다는 얘긴데.
그러니까는 그렇죠. 배우자가 다른 남자 만난다 그러면 또 환장을 하고 막 미쳐요 또 막.
바람둥이들이 의처증, 의부증이 생긴다니까.
음, 그렇죠. 그건 또 다른, 다르죠.
그러니까 이런다니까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불륜이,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신의변호 신은숙 변호사입니다. 아유, 우리 김프로님 반응 너무 좋아가지고요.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시리즈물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앞으로 고정해야 되겠어요, 고정.
예, 제자리를 위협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참 폭발적입니다.
신과 함께 이렇게.
왜냐하면 살아있는 얘기를 하시니까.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오늘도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저희한테 영상 많이 도움 주실 거죠?
그럼요. 네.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뭘까요? 부부간에?
그리고 오늘 주제가 조금 재밌을 것 같기는 해요. 제일 궁금해하는 게 불륜 현장 아니에요? 불륜 현장?
외도. 그렇죠.
외도. 그렇죠.
배우자 외도를 항상 걱정을 하죠.
어. 근데 불륜이라는 단어가 되게 조금 낯설어요.
문화 썰어요.
왜?
윤리에 어긋난다는 얘긴데.
그러니까는 그렇죠. 윤리에 어긋난다는 얘기잖아요. 예를 들면은 이런 것들을 수-, 완화해서 표현하는 게 무슨 오피스 와이프 뭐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는 와이프 이외에 또 다른 만나는 어떤 이성 상대, 이성 상대라는 거죠.
이성이 있다라는 거죠. 잘못되나 잘하나 성관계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성관계를 하면 안 되는 건데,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음, 누군가가 이성적으로 끌리게 보일 수도 있잖아요.
예.
살다 보면, 어, 살다 보면은, 음, 어쩔 수 없는, 음, 음, 그렇죠.
사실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죠. 사실 뭐, 뭘 사실 예쁜 옷을 보면 사고 싶듯이 뭐 매력적인 이성한테 끌리는 마음에 있을 수 있죠.
예. 음, 어, 끌리는 밤이 있을 수 있지만, 음, 그런 것들은 이제 어느 선을 넘지 않는 한도에서 같이 지내면은 이게 사회생활에도 좋고 나의 인간관계에도 좋은 거긴 한데, 그 선을 넘어서 이제 성관계를 하고 그것이 나의 가정생활에까지 위협을 끼치면 위험한 거고, 그래서 그것을 속이고 사는 남성 여성들이 이제 불륜인 거죠.
그거 솔직히 뭐, 어, 인정합니다. 음. 그렇죠. 어, 굉장히 많죠. 음. 음. 근데 저 사실 이렇게 이혼소송 이렇게 하니까, 왜냐면 일 호 사유고 외도면 사실 배우자가 견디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음, 제일 많죠, 불륜이. 일 호 사유. 음, 불륜. 그렇죠. 힘들죠.
그럼 대부분 이제 배우자의 외도가 걸렸을 때, 네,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생각하는 게 이혼이거든요.
그거는 남성도 견디기 힘들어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럼 그런 증거들을 갖고 오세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증거들 중에는 이제 통화 내역이나 주고받은 카톡이 많지만 가끔 사진을 갖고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그 사진에 보면 자기네들끼리 성관계하는 거를 찍어놨던 걸, 남편이 찍어놨던 걸, 네, 아내가 우연히 벗어 가져오는 경우도 있고, 뭐 사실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자기네가 자기네가 서로 왜 벗은 몸을 찍어갖고 보내주는지 몰라.
그렇죠. 완전한 증거가 되겠네요. 예. 예. 어. 그러게.
심한 경우는 어떤 경우를 봤냐면 아내가 남자가 생겼어요.
음. 네.
그래서 남편이 미행을 했어요.
어. 음.
두 사람이 술을 먹고 이제 취해가지고 모텔을 갔어.
음. 음.
그 너무 취해가지고 둘이 모텔 문을 안 잠그고 잠이 든 거야.
그냥 어, 잤어요. 어.
거기 남편이 들어가서 사진을 찍어 갔는데 뭐 속이 다 노출돼 있고 둘이 옷 벗고 이렇게 누워있는 사진을, 그거를 이제 그 첨부해서 소송을 제기를 해서 그런 걸 가져오는 경우도 있고, 보면 사실 별의별 사진이 다 있지.
어. 어. 음. 음. 음.
근데 우리 김프로님은 더 리얼할 것 같아.
어. 제가 하는 거는 더 리얼한 걸 넘는 경우가 많죠.
예.
왜냐면 불륜이라고 하면 상대방의 어떤 나의 신뢰도가 깨지는 거잖아요.
음.
다른 여성을 만난다, 다른 이성을 만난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거를 인지하는 순간 남자들은, 특히 남자들은 훨씬 더 그런 어떤 공격성과 막 분노가 차오르죠. 그래서 그 당사자를 찾아가서 죽이는 경우가 있죠. 그 사실을 아는 순간, 불륜 사실을 내가 아는 순간 칼을 들고 가서 이제 어, 찌르는 경우가 있고, 둘 다 이제 막 죽여버리겠다 막 이런 경우들도 있고.
있죠. 예, 예, 예. 음. 음. 아니 근데 그건 사랑이에요. 뭐예요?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집착인 거죠. 그 제가 볼 때 불륜은 조금 다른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봐요. 불륜을 한번 해서 계속 막 불륜을 저지르는 어떤 남성 여성분들도 있어요.
그 심리가 뭐예요?
그런 사람, 그런 사람들은 어, 나의 어떤 부분을 내 배우자가 채워주지 못해서 계속 새로운 사람, 새로운 관계를 계속 갈망하는 거죠. 하지만 성적인, 성적인 것도 있고 그런 인간관계인 것도 있고 내 배우자가 갖지 못한 어떤 매력을 찾아다니는 사람인 거죠.
그게 뭔데? 성? 돈? 아니면 칭찬? 응.
하지만 결국에 보면은 내 배우자가 모든 걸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모르는 케이스인 거죠.
음.
한번 불륜을 저질렀다가 그걸 아무도 모르게 본인만 느끼고 다시 와이프한테 돌아오는 케이스들도 많이 있어요.
음. 음.
어, 왜냐면은 아, 내가 다른 이성과 모든 어떤 것들을 경험해 봤을 때 내 와이프가 정말로 괜찮은 여성이구나, 괜찮은 이성이구나, 괜찮은 남편이구나 라고 느끼는 경우에는 다시 돌아오지만, 그렇지 않은 케이스들은 이 이성 만났다, 또 다른 이성 만났다, 또 만났다, 걸리고도 또 만나고 걸리고도 또 만나고 막 이게 반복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한 명과의 어떤, 어떤 우리가 얘기하는 가족관계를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인 거죠.
에휴. 근데 그러면은 그런 사람하고 사는 배우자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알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 또 배우자가 다른 남자 만난다 그러면 또 환장을 하고 막 미쳐요.
얼마나 고통스러워하는지 알아요?
또 막 다른 여자들 막 많이 만나면서.
그래서 원래 바람둥이들이 의처증, 의부증이 생긴다니까.
음, 그렇죠. 의처증, 우울증.
그러면 김프로님 현장에서는 사실 간통죄가 사라졌으니까 간통죄로 신고는 안 할 테고 그 불륜 현장이라고 하면
그렇죠. 불륜 현장은 어떻게 보면은 범죄는 아닌 현장인 거잖아요. 간통 자체가 없어지긴 했으니까는. 이게 그렇죠.
아니지. 성매매는 범죄죠.
아, 버- 성매매는 범죄지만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합의와 합의한 성관계 자체는 어, 간통죄가 없어졌으니까는 범죄는 아니잖아요.
응, 응. 음. 그렇죠. 맞아요. 범죄 자체는 아니죠. 그 자체는.
범죄는 아니고 하지만 이혼의 귀책 사유는 되는 거고.
음, 네.
그렇죠.
당연히 되죠.
예.
예.
불륜과 이런 성매매는 다르다라고 봐요. 어, 불륜은 어떻게 보면 서로 성관계도 하고 그런 막 여러 가지 모든 관계까지 쌓인 그런 관계잖아요.
에이, 이게 역시 김프로님도 남자의 한계를 못 벗어나는 거야.
네, 남자일 수밖에 수. 예, 그렇죠. 예.
여자들 입장에서 보면 불륜이라는 게 그치, 시간을 많이 했건 상관없이 내 남자가 다른 여자를 품는 것 자체가 불륜이에요.
음, 둘 다 똑같아요. 예. 음, 음, 음,
여자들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러니까 남자들은 그렇게 얘기한다니까. 뭐 살림 집을 얻어서 살림을 차려주거나 다달이 생활비 주거나 이래야 불륜인지 안다니까.
그러게. 음, 그거 아니에요?
응?
아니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여자들은 일시적인 것도 불륜이에요.
아니, 친구 관계처럼 잠깐만 이런 어떤 관계를 맺는 거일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아니에요?
여자들 입장에선 나를 배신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시간적 이런 거 필요 없어.
아, 배신. 음. 그렇죠. 네,
일단 걸리면 불륜이야.
그렇죠.
어.
아, 내 부인이, 내 와이프가 다른 남자를 그렇게 만난다고 하면 저도 막 미쳐버릴 것 같아요, 진짜.
음. 근데 왜 그렇게 생각하면서 남자들은 남자들의 불륜을 왜 좀 더 이렇게 폭넓게 생각하는 거예요?
음. 왜 남자는 남자는 내가 사랑하는 와이프가 있으니까, 사랑하는 와이프가 있으니까 나는 그 불륜을 저, 다른 여성을 잠깐 만나더라도 나는 와이프에게 돌아올 마음가짐이 있으니까.
왜? 응.
아, 아.
아, 그럼 아내도 돌아올 마음이 있으면 불륜이 아니네요?
그건 또 다른 다르죠.
그러니까 이런 데니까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불륜이, 그러니까
법의 저촉은 안 되지만 차선 지키는 것처럼 가족 간의 질서라는 게 있고 아내가 또는 남편분이 상처를 받는다고 하면 하지 말아야 되죠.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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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전 그렇게 생각해요.
당연히 당연히 하지 말아야 될 거죠. 이런 불륜이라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은 서로의 믿음의 문제인 것 같아요. 부부의 믿음. 그런 믿음이 없어지는 순간 불륜도 생긴다라고 저는 봐져요.
이제 아내분들 입장에서 얘기를 해보면 그런 얘기를 해요.
음, 음,
분명히 남편한테 뭐가 있대.
음, 음, 음.
느낌이 딱 온대요. 근데 두렵다는 거예요. 그걸 알기가. 어떻게 되냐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아요.
근데 만약에 남편이 불륜인 걸 알았어.
네.
하지만 남편이 정말로 용서를 구하고 다시 돌아온다라고 하면 그거는 괜찮잖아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질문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남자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그럼 걸렸어.
어.
돌아갈 거예요? 걸리면 아주 가버릴 거예요?
아, 그거 애매하네 진짜 그런 게.
그치?
네, 막상 막상 나로 빙의돼서 나로 생각을 하니까 내 내가 그랬다라고 하면 어떡할까 생각해 보니까 그렇네요.
응.
음.
그러면 걸렸을 때, 그러니까 안 걸렸을 때 몰래 돌아갈 확률이 많은 거예요?
근데 근데 정말
걸렸을 때 반성하고 돌아올 확률이 많은 거예요?
근데 반성하고 돌아온 케이스도 있긴 하지만 더 많은 거는 안 걸리는 케이스가 훨씬 더 많죠. 그래서 차라리 이런 것들은 모르고 넘어가 주거나 그런 것들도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모르고 넘어가지기?
네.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지?
아니 그러니까 모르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남편을 훨씬 더 믿는 거지.
예.
그러면 안 되나?
바보 같잖아요, 여자가.
그렇죠.
예.
어.
바보 같잖아.
음.
그다음 여자들이 이제 배신감을 느끼는 게 그거예요.
음.
나중에 알았을 때 어쩜 나를 이렇게 깜짝같이 속이고 이럴 수 있지.
완전히 속였을까? 어.
저런 사람이었어?
음.
아주 이 부분에 경악을 한다니까, 경악을.
음. 음.
근데 얘기 듣다 보니까 화나네, 진짜.
그러게요.
뭐 현자, 형사나 일반 남자나 별반 생각이 다르지 않네.
아니 그 그게 아니라 저는 기본적으로 그런 믿음 관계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그래 그래도
네. 믿음 관계가 중요한 걸 아는 남자들이 그렇게 바람을 피냐고요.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어 용서라는 개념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아내도 한 번 정도 바람 피면 용서라는 개념이 남자한테도 있을 수 있을까요?
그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다.
그러니까.
음.
아, 진짜 화난다. 못 찍겠다 오늘 영상도.
근데 불륜이라는 것이 되게 애매해요. 왜냐면 어, 저는 어떻게 보면은 심리학 전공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불륜을 생각하는 남성이나 여성이 왜 이런 행동을 반복하냐라고 하면 자신을 믿어줄 만한 존재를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을 통해서 느끼는 거거든요.
여자 입장에서 아내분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죠? 음, 음.
내가 늙어가니까 남편은 항상 젊은 여자를 찾는구나.
아, 성관계만 목적으로 만나는 불륜이라면 저는 어떻게 보면 차라리 더 안전하다라고 봐요. 나는 성관계가 어떻게 부족해서 불륜을 다른 이성들하고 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만 해결되면은 어, 와이프와의 관계가 더 좋아질 수가 있는 건데, 그렇지 않은 심리적인 부분에 대한 교감을 훨씬 더 다른 이성과 느낀다라고 하면 그게 저는 더 위험한 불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다.
네.
남자들, 아니 뭐 김프로는 당연히 안 그렇겠죠. 근데 남자들 바람 피면서 아내들한테 미안한 생각은 한대요?
네. 아, 저는 바람을 피는 건 모르겠지만 어, 일반적으로 남성으로 봤을 때 정말로 매력적인 여성을 느끼는 거는 충분히 누구나가 가능하다라고 봐요.
응. 응.
어, 그거는 정말 믿음 관계를 나의 와이프와 내가 저버렸다라고 하면 미안한 감정을 느끼겠죠.
아내들한테 미안은 하냐고.
정말로. 네. 하지만 불륜이라는 것이 저는 뭔가 어떤 이혼의 귀책 사유의 하나로 단순하게 그냥 다른 여자를 만난다 이런 거, 이런 개념은 아니라고 봐요.
응. 응. 응.
만약에 내 배우자가 불륜에 대한 어떤 무언가 낌새가 있다거나 그렇다라고 하면, 아, 나에게서, 배우자에게서 혹은 우리 가족에게서 충족되지 못하는 무언가, 혹은 남편이 느끼는 스트레스를 나 이외에 다른 사람과 만나면서 풀려고 하는구나라고 느꼈으면 해요.
성매매 현장 얘기했잖아요.
네, 네.
거기 갔을 때 그 적발된 남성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변명이 뭐예요?
아시겠지만 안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응.
나는 하진 않았다. 음.
그리고 뭐 하러 갔대 거기?
그러니까 나는 옆에 잠깐 기다린 거다.
어, 기다린 거다.
어. 어, 그리고 정말로 여기가 정말로 순수하게 안마만 받는 데, 안마만 받는 데인 줄 알았다.
안 맞으면 맞자. 아, 다.
어, 라고 변명을 하죠.
예.
예.
그러면 성관계한 정황이 있어. 그럼 뭐라고 변명해요?
어, 내게 아니다. 검사를 해봐라.
<laughs> 검사를 해봐라.
네. 그렇게 변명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 더 쿨하게 그냥 자신의 범죄를 인정하는 사람들도 있죠.
예, 예.
예.
그러면 가족한테 제발 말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런 사람들도, 그런 죄책감을 가진 분들도 많이 있죠. 예.
제발 가족에게만 알리지 말아달라.
예, 가족에게 알리지 말아라.
음,
내가 어, 와이프를 정말로, 내 가족과 와이프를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고, 여기에 이렇게 된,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변명을 하면서도 지키려고 하는 거는 가족이 몰랐으면 한다. 절대로, 절대로 우리 와이프에게만은 앞으로 절대 이런, 이런 일이 없을 테니까 내, 우리 와이프에게만은 알리지 말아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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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음,
나는 정말로 가, 내 가정을 지키고 싶고 그런 가장이다.
음,
내가 <laughs> 이렇게 한 건. 근데 그, 그런 마음의 진실성이 느껴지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정말.
음, 최소한의 양심은 있네요.
그렇죠. 호되게 한번 혼나봐서 앞으로는 안 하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음, 음. 저도 그렇게 믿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불륜 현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간통죄가 폐지됐으니까 뭐 간통 현장을 잡는 일은 없었을 것 같지만 성매매 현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 들어봤습니다. 어찌됐든 불륜이라고 하는 건 배우자 양쪽에다 상처를 주는 일이죠. 어쩌겠습니까? 매력적인 이성을 만난다 하더라도 본인의 가족을 위해서 인내하셔야 되는 부분이겠죠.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의변호 신은숙 변호사.
프로파일러 김준구였습니다.